코로나 때 쉬면서 승일이하고 어느 날 제가 운동을 혼자 가기가 뭐해서 같이 가자고 했었는데 그때 승일이가 흔쾌히 같이 운동을 가자고 또 따라와주고 그때 우리가 운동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거든요. 학교 이야기, 개인적인 이야기, 또 저의 생각 이런 얘기들 나눴을 때 그때 너무 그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레이랑 데이트하면서 레이가 이것저것 얘기해주고 저도 고민을 레이한테 함께 나눌 수 있을 때 아, 많이 컸다 느꼈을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2019년도에 함께 캄보디아로 의료선교 갔을 때 힘들었지만 그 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세 아들과 가족이 여행할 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내 우리 경희가 대입 검정고시를 단번에 패스했을 때가 굉장히 놀랍고 기쁘기도 했습니다.
제주도 가족여행 갔을 때.
인우를 임신한 걸 처음 알았을 때입니다. 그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인우 태명을 조이라고 지었거든요. 기쁨이라고. 지금도 영어 이름은 조이고요.
승일이 같은 경우 눈이 좀 태어나서부터 안 좋았어요.
네.
그걸 이제 돌 지나서 알았었는데 이제 일찍 안경을 끼다 보니까 이제 운동을 하거나 친구들하고 놀 때 좀 많이 불편했던 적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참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승일이가 운동이나 이런 걸 어렸을 때 좀 많이 못해서 그게 항상 마음에 좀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제가 레이를 임신을 하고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태교를 정말 많이 못해가지고 레이가 딱 태어났을 때 그 순간 가장 미안하더라고요.
초등학교 6학년 사춘기로 가장 힘들어할 때 이해하지 못하고 회초리를 들었던 때가 가장 미안했습니다.
동생들한테 양보하라고 해야 했을 때, 그 다음에 같이 잘못하고 같이 싸웠어도 오빠라서 더 많이 야단쳐야 했을 때가 제일 미안했어요.
뒤돌아보니까 다 미안하네요. 어렸을 때 야단치면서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왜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지 좀 다정한 엄마였으면 했던 게 참 많이 후회가 돼요.
엄마가 너무 우리 엄마여서 좋아요. 이 말이 제가 들었을 때 항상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친구 같다라는 말하고 엄마가 내 엄마라서 참 좋다 이 말을 들을 때 가장 기쁘더라고요.
모든 부모들 마찬가지겠지만 엄마 아빠 사랑한다고 말할 때 가장 기뻤습니다.
늘 인우가 자주 하는 말인데 우리 엄마가 최고라고 말해줄 때, 그리고 꼭 안아주면서 사랑한다고 해줄 때 가장 행복합니다.
제가 위암 수술을 하고 나서 일상의 소중함을 소중함이 얼마나 큰가를 깨달았습니다. 둘째가 어느 날인가 대학교 다닐 때 제가 돈 벌면 가장 좋은 차를 아빠 엄마에게 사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때 그 말을 듣고 이미 받은 거나 다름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엄마 명품 가방 사줄게 그랬을 때.
저는 하나님 앞에 다음에 갔을 때 너 정말 잘 키웠구나. 승일이 참 잘 키웠다. 이 말을 저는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좋은 엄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레이야, 너무너무 사랑해. 그리고 너의 오늘의 모든 시간이 평안하기를 엄마가 늘 기도하고 있어. 늘 화이팅! 네.
지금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살아가자 이 말을 해주고 싶어요. 사람은 과거에 살거나 미래에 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는 것이 가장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알고 살자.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온 것도 주님의 은혜죠.
세상의 모든 지식 중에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했어. 인우야, 어릴 적부터 호기심 대장이었던 우리 아들, 하나님에 대한 호기심을 늘 잃지 않고 그리고 지금처럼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로 잘 자라주길 바래. 인우야, 사랑한다.
얼마 전 세례를 받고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으면 좋겠고, 현수가 원하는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김현수 사랑해.
지금처럼 건강하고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 믿음 안에서 슬기롭게 잘 이겨냈으면 좋겠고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지민아. 어떡해 <laughs> 마지막에 몰라. 사랑해.
어떻게 나 웃음소리 나왔어.